이백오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동일한 문제죠? 그렇죠? 여기서 알아둬야 할 게 뭐야, 우리 친구들? 그렇지? 로그 오 값이지, 그렇지? 로그 오는 우리 친구들, 그렇지? 로그 어, 이분의 십이니까, 그렇지, 우리 친구들? 로그 십의 십은 일이고, 일 빼기 로그 이와 같다. 이거. 이거 로그 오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다. 이거 바로 나와야 돼. 이것은 처음에 왜 그런지 가르쳐 준 거고, 바로 이렇게 나오는 거. 오케이? 이것을 열라뽕 따위 연습하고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. 왜? 계산이라는 것은 정확한 것도 중요하지만 신속해야 되거든. 보겠습니다. 지금 오의 삼십 승은 몇 자리 정수인가 물어봤지? 몇 자리 정수? 몇 자리 정수? 그러면 상용로그를 취해야 되겠지. 그렇지? 밑이 십인. 그래, 안 그러고 친구들? 밑이 십인 로그를 취해주는 거지. 그러면 이쁘게 고쳐볼까? 그러면 삼십 로그 오지, 우리 친구들. 근데 문제에서 로그 이 값이 주어졌으니까 이렇게 로그 이로 되는 것을 고쳐줘야 돼. 됐지, 우리 친구들? 그러면 삼십, 일 마이너스 로그 이가 되겠어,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그러면 삼십 빼기, 그렇죠? 아니다. 로그 이 값을 먼저 집어넣자. 미안, 미안, 미안마. 로그 이 값이 얼마야? 영 점 삼공일공이지. 영 점 삼공일공. 그렇죠? 그러면 삼십 곱하기, 그렇지? 일 빼기 영 점 영, 구, 구, 영 점 육구구공이네. 그렇지, 우리 친구들. 그러면 삼 곱하기 십을 곱했으니까 육 점 구구공이지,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이거 계산하자. 어우, 짜증나. 육 점 구구공 곱하기 삼. 어우, 삼, 구, 이십칠. 꼼꼼하게 할게. 삼, 구, 이십칠. 오케이, 이 올라오고 육, 삼, 어허허. 이십 점 구칠공이네. 이거는 이십 점 구칠공이네. 됐니, 우리 친구들? 그러면 상용로그 나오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이십 더하기 영 점 구칠공이지. 그렇지, 우리 친구들. 그럼 정수 부분이 자릿수라고 했지. 그렇지? 그렇지. 자릿수에다 일을 빼서 이십이니까 자릿수 몇 자릿수야? 스물한 자릿수가 되겠지, 우리 친구들. 거기서 일을 빼서 정수분이 이십이 나왔으니까. 됐습니까? 답은 스물한 자릿수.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포인트 로그가 일 마이너스 로그 이로 빡 고칠 줄 알아야 돼, 우리 친구들. 네.